이제 요 정렬이라고 하는 부분을 나가 보도록 할 텐데, 정렬이 뭐죠? 정렬 알고리즘. 우리가 그 원소들 있잖아요. 값들. 걔네들을 번호라던가 아니면은 미리 사전에 이제 지정해 놓은 순서대로 열거를 해주는 알고리즘을 이제 우리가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리고 정렬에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게 되죠. 오름차순과 내림차순. 오름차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점 커지는 거죠, 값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자, 내림차순이라는 건 뭐예요? 전에 있는 게 더 이제 큰 거죠. 그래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런 식으로 값이 올라가 있는지 내려가 있는지 그 부분을 이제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정렬이라고 하는 게 뭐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순차 정렬과 버블 정렬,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왜 안 떴지? 선택 정렬까지 요 세 가지를 보려고 하고요. 이 외에도 정렬이 여러 개가 더 있어요. 어떤 개가 있냐면은 뭐 쉘 정렬이라던가 퀵 정렬이라던가 병합 정렬, 힙 정렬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도 우선 어, 요 밑에다가 정리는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그게 아닌 요 제일 많이 사용되는 애들은 사실 순차 정렬과 버블 정렬이긴 해요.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우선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순차 정렬 확인을 해보면, 자, 얘는 뭐래요? 자, 우선 정렬 알고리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료를 원하는 순서대로 배치를 하는 알고리즘을 얘기를 하며, 자, 얘한테 이제 필요한 게 뭐래요? 배열의 시작 주소와 원소의 개수, 비교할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수행한 후에는 배열 내의 자료들은 원하는 순서대로 배치한 상태여야 합니다. 자, 순차 정렬이라고 하는 건 뭐래요? 여기 나오죠. 맨 앞에서부터 제일 작은 원소들을 배치하게 만들어 나가는 알고리즘입니다. 뭐예요? 앞에 있는 애하고 뒤에 있는 애하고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이제 제일 작은 애를 발견을 하게 되면 그 배치할 위치의 원소하고 바꾸는 거죠, 위치를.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작성하는 방법은 요거죠. 우선 반복문이 두 개가 필요하고 조건문, 앞에 있는 애보다 뒤에 있는 애가 크다면 바꾼다. 요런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 두 번째 버블 정렬이라고 하는 애는 뭐예요? 앞에서부터 이웃하는 원소의 값을 비교하여 위치를 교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까 전에 걔하고 얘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요.
자, 우선은 앞에 제일 작고 뒤에 제일 크게 온다라는 거는 동일해요. 다만 이제 요 순서를 조건을 바꿔놓게 되면은 큰 거부터 오게 하는 것도 가능해지죠. 자, 이것처럼 얘는 정렬할 개수가 줄어들고 그 작업의 원소 개수가 일일 경우에는 끝까지 왔다라는 거를 보기 때문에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선택 정렬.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선택 정렬 알고리즘은 제일 큰 값을 찾아서 맨 뒤에 요소와 교체를 하는 방법을 반복을 해서 전체를 정렬하는 애입니다. 물론 제일 작은 자, 작은 값을 찾아서 맨 앞에 요소와 교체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선택 정렬의 알고리즘을 의사코드, 즉 의사코드란 논리적인 수행 흐름을 이해할 수 있게 작성한 코드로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래서 얘는 우리 이전에 temp라는 거 사용했었죠. 임시. 그래서 저렇게 바꾸는 과정이 이제 선택 정렬 부분입니다. 자, 선택 정렬 같은 경우 한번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으로 보지 말고 예로 봅시다. 메모장으로. 자, 초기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초기 상태. 배열에 구, 육, 칠, 삼, 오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선택 정렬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한다라고 했죠? 주어진 배열 중에서 가장 큰 애를 찾던가 가장 작은 애를 찾거나, 여기 지금 보면은 제일 큰 값을 찾아 맨 뒤에 있는 요소와 교체를 하던가 아니면은 제일 작은 값을 찾아 맨 앞에 요소와 교체하는 방법이다. 자, 우선 우리는 최소값으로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최소값은 뭐죠? 삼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삼과 구를 자리를 바꾸게 됩니다. 첫 번째 실행을 하게 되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 육, 칠, 구, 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최소값이 뭐죠? 오죠. 자, 그러니까 삼 놓고 뭐가 와야 돼요? 오가 와야죠. 그 다음 작은 값이 얘를 쫙 봤을 때 얘가 제일 작은 값인 거잖아요. 그쵸? 걔랑 얘랑 두 번째 위치. 얘는 이제 제일 작은 애니까 고정이 되는 거고 위치가 변경되지 않습니다. 얘부터 이제 탐색을 하는 거예요. 자, 얘 봤더니 어? 쫙 봤는데 얘가 제일 작아요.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쟤랑 이제 자리를 바꾸는 거죠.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삼, 오 되고, 자, 얘를 봤는데 지금 여기서 제일 작은 값이 뭐죠? 육이죠. 자, 그럼 육이랑 이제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얘랑 얘랑 바뀌게 되겠죠. 제일 작은 값이 얘니까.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된 거예요? 정렬이 된 거죠. 얘는 이제 오름차순으로 이제 된 거고, 만약에 내림차순이라고 하면은 이제 반대로 하면 되겠죠. 가장 큰 값을 먼저 찾아가지고 앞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 큰 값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이해되실까요? 얘가 이제 선택 정렬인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봤던 게 버블 정렬. 버블 정렬 초기 상태. 자, 얘는 뭘로 해볼까요? 어, 사, 삼, 이, 팔, 오 이런 식으로. 자, 버블 정렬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인접한 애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얘는 처음에 봤을 때 얘 싹 보고서 제일 최고 작은 애가 앞에 이제 바, 변, 변경이 된 거라면 얘는 영 번하고 일 번하고 인덱스를 비교를 해요. 인접해 있는 애를. 자, 봤더니 어때요? 누가 더 작아요? 얘가 얘보다 작은가요? 아니죠. 얘가 더 지금 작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삼, 사, 이, 팔, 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첫 번째 for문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for문을 돌, 아, 첫 번째 for문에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이렇게 바뀐 거고, 두 번째 이제 얘랑 얘랑 비교를 하겠죠. 자, 얘랑 얘랑 비교를 했더니 이제 어때요? 또 얘가 더 작죠? 자, 그러니까 얘로 이제 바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을 해봤어요. 자, 얘랑 얘랑 봤더니 누가 더 작은가요? 얘가 더 작죠? 그럼 바꿀 필요 없겠죠? 자, 그러면은 그대로 가고. 자, 얘랑 얘랑 비교를 했어요. 마지막 인덱스. 뭐가 더 작죠? 뭐가 더 작죠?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 이, 사, 팔, 아니지. 오, 팔. 이런 식으로. for문에서 이제 영 번째 인덱스, 첫 번째 인덱스 비교를 해서 더 큰 숫자가 이제 뒤로 가게 되는 거고, 이제 두 번째 일 번, 이 번 인덱스 비교해가지고 더 큰 숫자 뒤로 가는 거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정렬을 다 했어요. 첫 번째 이제 for문으로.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for문을 돌리는 겁니다. 자, 얘랑 얘랑 이제 비교를 해요. 누가 더 작죠? 얘가 더 작죠? 자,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팔 이런 식으로 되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얘네 두 개 비교했을 때 그대로니까 두면 되고, 얘네 두 개 그대로니까 두고, 얘네 두 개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삼 번 뭐 돌려서 다 돌렸어도 결국에는 이렇게 되겠죠. 다 돌리고 나면, 인접해 있는 애들 다 돌리고 나면 걔네들이 이제 뭐예요? 정렬이 완료될 때까지 이제 반복이 되는 게 버블 정렬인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어떤 걸로 이제 하시던지 사실 상관은 없어요. 순차 정렬도 확인을 해보면은 어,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느냐? 순차가 사실 얘랑 큰 차이가 없거든요. 선택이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음, 구, 사, 삼, 좀 더 큰 숫자가 십, 오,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반복문을 돌릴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랑 얘랑 이제 순차적으로 비교를 합니다. 자, 누가 더 작죠? 얘가 더 작죠? 요 사가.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 구, 삼, 십, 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봤더니 얘가 더 작죠? 자, 그러면은 얘가 얘랑 바뀌어요. 똑같죠? 위에 봤던 거랑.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순차입니다. 그래서 따로 말씀 안 드리려고 했던 거였어요. 위에 있는 애랑 동일하기 때문에. 자, 지금 봤더니 이 함수 정의가 되다 말았죠. 자, 그리고 이 함수를 통해서 여기서 호출을 했을 때 값이 변경이 돼야 되는 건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선 얘를 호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호출을 할 때 얘가 지금 매개 변수로 두 개를 지금 받고 있죠. 뭐뭐 받고 있어요? 배열하고 뭐 정수 사이즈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우선 이 배열 주소 넘겨줘야겠죠. 에이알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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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받으려고 하는 건 거니까. 자, 그리고 여기다가 사이즈를 넘겨줘야 될 텐데 그 사이즈 어떻게 구하죠? 이 배열이 몇 개인지 넘겨주려고 하는 건 거잖아요. 그쵸? 자, 저거 어떻게 구해요? 우선 이 배열의 총 사이즈를 이 각각의 int로 하나씩 나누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우리 동적 할당 때 생각해보면은 사 바이트 곱하기 뭐 내가 필요한 개수 이렇게 했던 것처럼 얘는 그 만들어진 공간 나누기 그 자료형 크기 얘기하면 되는 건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int arr size 해서 size of 배열 나누기 size of 뭐 하면 돼요? int. 이렇게 하면은 얘가 총 몇 개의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는지 나오게 될 거고 arr 사이즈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호출이 되도록 호출이 될 거예요. 그쵸? 자, 이제 정렬을 어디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해줘야 되는 건 거죠. 자, 어떻게 정렬할까요? 반복문이 우선 두 개 필요했어요. 우리가 뭘 사용을 하든지 간에 반복문이 꼭 두 개씩은 꼭 필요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for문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for 자, int 뭐 j는 영부터 어디까지 돌리라고 하면 되죠? 이 사이즈만큼 돌리라고 하면 되겠죠? 자, 방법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씩 증가시켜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for int i는 영부터 어디까지 돌리라고 하면 돼요? 얘도 뭐 arr 사이즈까지 돌리라고 하면 되겠죠. 하나씩 증가시켜 나가면서. 자, 봤을 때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if 얘는 영일 필요가 없겠네요. 일이면 되겠네요. 에이알알에 i가 에이알알의 j보다 클 경우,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인덱스 번호 일 번이 영 번보다 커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우리가 뭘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지금 우리는 지금 오름차순을 구현하려고 하는 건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가 바뀌어야겠네요. j랑 i로. int temp arr i를 우선, 아니지, j를 집어넣고 j가 지금 더 큰 거잖아요. 그쵸? 두 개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출력만 해주면 될 텐데 출력 어떻게 해주면 돼요? for int i는 영부터 i는 arr size i plus plus printf 뭐 에이알알에 몇 번째는 몇 번째 값이다. 그래서 i랑 에이알알에 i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주면, 자, 어디서 틀렸을까요? J가 있는데 I, I. 아, 여기서 지금 J로 작성을 했었어야 되는데 잘못 작성했죠? 어, 잠시만요. 아, 이렇게 해서 거꾸로 됐네. I랑 J랑 착각했어요. 기호만 바꾸면 되는 거는 잘못했네요. 이렇게 해주면 또 어디서 문제가 났을까요? 하나, 둘, 셋. 아, 하나 날라갔죠. 네, 이렇게 해주면은 문제 잘 풀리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내림차순으로 구현하고 싶다 이러면 얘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그쵸? 본인이 푸셨던 방법의 조건만 아마 다르게 해주면 문제가 다르게 풀릴 것 같고요. 자, 방식은 여러 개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 말고도 여러분이 푸신 방법들 다 정답이었어요. 제가 확인했을 때. 자, 그래서